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즈 2020 플레이인 그룹 스테이지 마지막 날 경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현우, 김배인 그 특별 해설위원 정민선 코치와 함께하고요. 저는 캐스터 성승헌입니다.
저는 근데 사실 TL 쪽을 좀 더 응원을 하는 게 TL 쪽이 전 C9 멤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보면은 0.4 C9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그 카인 코치님도 계시고 그다음에
그렇죠. 그래도 네.
그렇게 되면 저는 슈퍼매시브를 응원해야 되나요? 거의 0.1 그리핀 있거든요.
아르무트와 임팩트가 기다리고 있는데
네, 일단 양 선수의 사진부터 뭔가 전사들 간의 대결 같아요.
너무나도
예, 느낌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가슴 근육을 그 돋보이게 앞으로 내밀고 있는 아르무트, 이제 보기만 해도 포스가 좀 느껴지는 모습이고 임팩트는 이미 얼굴에 포스가 담겨 있습니다.
북미 전문가시니까 이번 연도 북미
네.
저는 북미의 전체적인 전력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좀 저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에 대해서 C9이 혹시 못 나왔기 때문인가요?
<laughs> 그렇기도 한데 <laughs> 이게 사실 C9이 못 나온 이유가 다른 팀들의 폼이 올라와서 못 나왔다기보다는 약간 저희 스스로 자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스크림하면서 많이 봤지 않습니까?
예.
또 보면서 참 북미의 미래는 참 어둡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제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카카오가 딱 봐도 되게 답답해 보여요 지금.
카카오가 다시 한번 아래쪽 내려옵니다. 떼굴떼굴 CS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일단 긁어 줬고요. 젠슨 여기 있습니다. 점멸로 뒤쪽 탈출 빠져나갑니다. 그 사이 용 사냥은 완료가 됐습니다.
쓴 선수가 사실 정말 어이없는 갱킹을 많이 당해줘요.
<laughs>
이걸 왜 당해주지 싶은 것도 정말 많이 당해주더라고요.
A few moments later.
정말 어이없는 갱킹을 많이 당해줘요. 갱킹을 많이 당해줘요.
이러면 젠슨이 끊깁니다.
이건 정말 클래식한 젠슨이죠.
북미의 3번 시드 강하네요.
저는 북미의 희망은 TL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플라이퀘스트나 TSM보다 TL이라고 생각을 해요. 0.4 C9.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죠?
예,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0.4 C9.
C9에서 이 방송 실사하나요? 일단은 C9 얘기를 몇 번 하시는 거예요.
이게 사실상 2000골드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골드 차이까지 합하면 한 일반 골드 차이가 난다고 평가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이즈가 또 굉장히 확 이렇게 빅으로 가네요.
미국 역시 대륙은
예. <laughs> 예. 들으면서 전화 5천 정도 나오려나 싶었는데
저는 이거 질 수가 없는 아니,
저도 그 정도 생각했거든요.
<laughs>
저는 질 수가 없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트위치가 굉장히 잘 크고 있고 지금 사이드 라인을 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 발언 중계할 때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예.
좀 당했거든요, 이쪽이.
예. 이게 또 북미 그 외국에도 있어요. Caster curse라고.
네.
예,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제가 배우고 갑니다.
슈퍼매시브 얼마나 힘들지 대충 느낌이 와서 예.
이거 뭐 top쪽 한번 그때 미인 거 말고는 계속 답답했으니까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한타를 하고 싶긴 한데
그래서 변수.
기다립니다.
그래서 한 방에 일단 터뜨릴 수 있나요?
이건 어떻습니까? 한번 물었죠. 그럼 아직까지 브록사가 전산을 안 했고요.
그러면서
주인공은 트위치란 말이죠.
뒤에 쉔 쉔.
쉐니 옵니다. 쉐니 재웠어요.
앞쪽으로 진쪽 긁었어요.
트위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본덱 쪽에서는 그나마 성과 좀 내고
둘 다 제거. 그런데 이건 어떻습니까? 젠슨 한 번 더 버티고 있는데요.
어이구.
진도 도망 왔고
임팩트 도착.
그러면서 도발 한번 흘려내고
그런데 아래쪽에 더블 킬.
와.
젠슨 위에 한 번 더 노립니다.
데미지가
젠슨이
트리플 롤인데요. 다시 한 번 잡았죠. 세 명째.
매우 잘 싸우긴 한 것 같아요. 잘 싸우긴 했죠. 슈퍼매시브가 그 와중에.
그래서 세 명을 네.
젠슨 선수가 또 천재갑니다.
<laughs> 이게 좀 완벽할 것 같던 그런 경기가 하나둘씩 좀 무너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빠른별 코치 피셔의 15,000 골드 차인데
다 지금 한 <laughs> 8,000 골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한 번에 7천씩 왔다 갔다 하나요?
<laughs> 지금 단위가 너무 커요.
너무 이게 통이 커서.
예.
저는 크게 움직이는 편이기 때문에
네.
네.
예, 한 7,000, 8,000 골드 정도로 좁혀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따라왔다는 거죠?
네. 이런 골드 인플레이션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서 일단 들어야겠네요.
예. 근본적으로 팀 리퀴드가 가진 어떤 단단함이라고 할까요? 그거를 뚫어내는 게 확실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팀 리퀴드 입장, 저는 좀 약간 현실적으로 좀 냉혹하게 평가를 하자면 그렇게까지 단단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갑자기 말을 정말 확확 감도가 너무 빨라서 쫓아갈 수가 없어요. 좀 감도 좀 낮춰주면 안 돼요? 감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네네.
오늘 일단은 환율도 화폐 단위가 다른 것 같아요, 우리랑.
네.
일단은 저희는 한 3, 4천 볼 때 7, 8천 보고.
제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저는 약간 가상화폐 그쪽을 좀 선호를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변동폭이 좀 큽니다.
아, 그렇군요. 배워갑니다.
너무 좋아요.
역시
너무 제
너무 좋네요.
참 섹시합니다.
스타일이에요. 네.
역시 예전부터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섹시함을 사실 와디드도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와디드가 요즘엔 약간 뜸해요. 오늘 누가 특별 해설위원이에요?
네. 되게 편해 보이시네요.
많이 편하네요.
네.
네. 와디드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말재주도 너무 좋으시고, 예, 덕분에 오늘 편하게 갑니다.
네.
아, 저도 덕분에 편하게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본인이 안 본 거 알죠?
네?
<laughs> 네.
50으로 뚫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쉔은.
그렇죠.
빠른별 코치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네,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 좀 큽니다.
본인의 의도를 본인의 얘기를 안 하고를 또 저쪽으로 넘기네요.
아니.
깜짝 놀라. 그 다음에 본인이 뭐라고 한마디 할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저는 그 빠른별 코치님의 의견이 너무나도 궁금하기 때문에
<laughs>
네.
예, 오늘 정말 많은 의견들을 배우고 갑니다.
집에 가서 봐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빠른별 코치도 쉔을 좋아하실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아, 저는 싫어요.
네.
저는 쉔이 나왔을 때마다 듣던 소리가 뭐냐면 6레벨까지만 기다려하고 저 혼자 라인전을 했고 저 혼자 집에 갔다 왔고.
어차피 혼자 해도 힘들어 하잖아요. 어차피 그 명분을 드린 거 아닙니까? 그때 당시에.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좀 찢어놓은 거예요.
네, 6레벨까지 6레벨 아, 그런 건가요?
네. 네.
아, 이런 세심한 배려가 여기서 이렇게 돋보이네요. 근데
근데 전 되게 좋았어요. 항상 라인전 좀 약간 힘들어하면 이제 와서 라인 먹어 하면 이제 가서 우걱우걱 먹고 저 대신 또 정글 역할도 잘해주고.
6레벨 빨리 찍고 저 6레벨을 기다리는 그 시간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여기.
아까 전에 그 이현우 해설이 말씀해 주셨듯이 그레이브즈가 bottom에 있었다는 말은
네.
피하면서
오.
이거를 피하면서 위쪽으로 토스? 카이저가 뒤쪽 얻어맞고 있는데 잡혔고요.
마무리. 와, 아이스.
와.
야, 이거는
그러면서
아이스.
지금은 너무나도 씁쓸한 상황입니다. 떼굴떼굴 씨앗을 한번 맞췄는데
이즈까지 뒤로.
그래서 변수라도
이즈까지.
레이저는 일단 잡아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예.
알리스타까지 잡겠죠?
이런 부분은 그래도 좀 호전적이네요.
Bottom 지역은 생존했어요.
그나마 근데 대신 재물을 바친 등가 교환 느낌이죠? 근데 이게 훨씬 더 값져요.
네. 왜 재물을 이렇게 비싸게 했었을까요? 네.
네, 그 연금술을 쓰기 위해선
네.
근데 어떻게 따지고 보면 지금 예, 알리스타의 가치가 조금 더 높았던 것 같긴 해요. 예, 현상금이 달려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지금은 <laughs> 그래서 교환이 성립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역시 연금술이란 건 등가 교환이군요.
예.
뭐 정민상 해설위원이 그 농담처럼 말씀도 해주셨습니다만 실질적인 골드 격차가 더 느껴질 만한 그 경기 결과로 연결이 됐었거든요.
예, 이번 게임도 한 실질적인 그 골드 격차는 한 5천 골드 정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아, 제가 덧배쌤을 다시 배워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물리면 어떻게 살 수 있나요? 다음 한타 때?
이거 너무나도 안 좋은 소식.
힘들다고 봐야죠.
네. 어떤가요?
힘들다고 봐야죠. 그냥 물리면 일단은 거의 죽는다고 봐야 될 것
아, 네.
그렇죠.
같습니다.
빠른별 코치 계산법에 따르면 이거 한 15,000 차이예요.
아, 저 이건 한 3만 원 정도로 봅니다.
3만이요. 네. 아, 우리가 좀 부진히 쫓아가야겠네요.
어이구, 예. <laughs> 예, 제가 부족했네요.
네.
그래서 <laughs> 3만 골드 대역전극이
네.
이거 맞나요?
나올지. 네.
되나요?
아니, 여기로 나오는 게 맞나요?
이러면 4만 돼요. 4만!
네.
넘어갔죠?
그냥 밀고 들어가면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가면
섀도우는 고립됐고
LCG.
예.
오로맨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휴머노이드 꼬리가 물린 상황.
레거시 e스포츠 대단합니다, 경기력.
역시.
여기서 휴머노이드도 끊어줍니다. 지금 300 직전입니다, 매드.
사실상 유럽 팬들은 매드라이온스가 아닌 유니콘즈 오브 러브가 그 전통의 유럽 팀이었다. 이게 사실상 유럽의 4시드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긴 해서 네.
예.
그리고 유럽은 그래도 미래가 밝습니다. 북미에 비하면 네, 북미만큼은 아니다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원래 북미의 3번 시드가 북미의 가장 강한 팀입니다. 예로부터 그랬어요.
그래, 옛날 C9처럼.
C9 항상 3시드로 갔기 때문에
그리고 탱라인이 안 죽어요. 그냥 오른이 안 죽어요.
자, 어떻게든 카르지 선수가 계속해서 수은, 점멸, 뭐 비전 이동 다 활용해 가면서 딜링했는데
와.
저 정도 나오면은 한 혼자서 게임 끝나고 다른 팀원들 다 리포트 돌릴 정도로 <laughs> 혼자 게임해도 됐다고 볼 정도로 이게.
<laughs> 네.
그래서 오늘 빠른별 이제 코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친미 성향이 있다면 와디드에서는 이제 친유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EC도 위기입니다.
네.
저는 친한입니다.
아, 그건 당연하죠.
네.
네.
친한 베이스지만 친유 쪽이 좀 가깝잖아요, 그래도.
<laughs> 예. 네.
저는 이제 G2나 그런 프나틱이나 그런 팀들의 활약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둘만 유럽이다?
매드라이언즈는 다음에 좋은 경험을 쌓았으니까.
아, 네.
네.
그러니까 아쉬움이 좀 있네요.
예.
아, 이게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아쉬움이 분명히 좀 있어요.
또 LEC 4시드를 보면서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사실 이럴 거면 저희도 C9도 4시드로 올 수 있었거든요.
우리도 비슷한
그러니까
이야, 똑같네.
생각하거든요.
SKT랑 아니 이 경기력이면 SKT와 C9이 그냥 왔다면 이거 경기력에서 뭐 차이가 예
예. 오, 와우. 예. 확실히 요즘 LCS랑 LCK가 약간 동맹 분위기가 있어요.
이게 보는 재미는
예.
이번 연도는 다르다. 둘 다 결승에서 만나자.
네.
약간 이런 느낌.
예.
근데 진짜 아, 갑자기 <laughs>
결승이요?
<laughs> 안 돼요?
현실적인 왜요?
아, 결승이요? 아니 저희는 결승은 좀 힘들고요. 한 16강에서 네, 만날 16강에서 그냥
네.
그렇죠. 경기력 도르는 수상을 했어요.
네.
경기력은 나름 뭐 괜찮은 장면도 꽤 많았습니다.
여쭤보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인츠. 저는 인츠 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밴 픽이 시작됐네요.
칼 같은 타이밍이군요. <laughs>
이게 또 혹시 그 TL을 상대하는 팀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젠슨이 트런들 상대로 진짜 약합니다. 정글 트런들로 미드만 파면 절대 살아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갱킹 강한 걸로 파면.
네.
갱킹 강한 게 아니고 그냥 벽만 세워도 점멸을 그냥 벽 쪽으로 타고 저렇게 점멸이 없을 때 트런들한테 한 6번 죽고 나서 자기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그렇죠. 전 아까부터 미스터 바 해설이 자꾸 트런들 말씀하시는 게 약간 불편하긴 해요, 개인적으로.
마치
아, 네.
일부러 트런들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니 트런들 정글이 생각보다 좋은데 그 당시에 트런들 정글이 좀 예, 알겠습니다.
네. 그만하시죠. 예.
야, 이게 한 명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군요. 일단 바가 시작하면 두세 명은 가네요.
네.
네.
와, 재경기 개방! 그리고 이제는 4번 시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3번 시드 취해도 무너집니다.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GG!
방금 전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방금 경기는 TL을 응원을 했는데 이제는 좀 놓아줘야 될 때가 아닌가 싶네요.
한 경기만 해요.
이게 마음도 멀어지시고 몸도 되게 멀어지신 것 같아요.
네. 잘하면 화면 바깥으로 나가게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요.
저쪽. 네.
예, 어느 순간 더 멀어지신 것 같아요.
네.
아, 예, 저는 <laughs> 오늘 4경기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예.
네. 아니 아까 전에 승질 내면서 밥 먹을 때는 언제고 지금. <laughs> 자, 이게 상대편의 서포 또 하나가 숨어 있어가지고 좀 헷갈리는 건가요?
뭐. 네, 그렇죠. 자꾸 부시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렌즈 좀 돌려야겠는데요. 아, 저게 부시에 숨은 게 아니군요. 진짜 못했다고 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레가씨.
타고 생각을 하는 게 저대로 그냥 라인을 나눴으면 top dive도 안 되고, 예.
아, 지금 현재 상황 잠깐 말씀드리면 눈꽃 선수의 인게임 세팅 문제로 좀 잠시 포즈를 걸었다고 하네요.
네.
지난번에도 그 유사한 장면들이 한번 나온 것 같은데 이거야 뭐 금방 해결이 되는 상황이라서 바로 이제 경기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면 때문에 그 모습 때문에 NBA 코그모가 좀 편하게 딜을 넣었었던 전투 5천을 꽂아놓는 모습이 있었는데
수호천사 카밀인데? 수호천사 카밀인데?
이거를 그냥 내주나요?
깔끔하게. 네. 원래라면 못 잡는 카밀이거든요. 그래서 다 온 거고. 와, 이거는 매드라이언즈도 그냥 예, 무너질 수 없죠.
아, 이렇게 또
그리고 원래 사자는 무리 사냥을 합니다.
네.
<laughs>
호랑이가 단독 사냥이고.
그래서 지금 무리 사냥 끝에 네.
그리고 숫사자는 사냥을 가지 않습니다.
<laughs> 전문가세요.
암사자만 사냥을 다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이 전령을 챙겼는데
체력 관리가 좀 안 돼서.
둘 다 위험합니다.
왜 브록사!
1대2인데 이렇게 피지컬로
피지컬 정글러!
와,
피지컬
브록사!
1타이피?
브록사가 브록사!
왜? 그냥 양손으로 번쩍 들어 올렸죠, bottom을.
아, 지금 잠시 경기 중단된 이슈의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 코어장전 선수가 인게임 세팅에 관련된 내용이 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요청을 했고 경기가 잠시 중단된 이후에 잠시 후 경기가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또 브록사가 또 양손으로 들어 올리죠.
그래서 이거 리플레이인가요? 리플레이인가요?
또 양손으로 운동 시작했어요. 그냥 bottom 양쪽을 들어서.
너무 너무 행복한 상상이기 때문에 이런 롤드컵, 이런 월드 챔피언십을 10경기나 하루에 중계할 수 있다는 거
네.
오.
얼마나
그러면 다음번에 또 한번
아닙니다. 저는 제 능력이 좀 약간 많이 부족하다는 걸 좀 깨달아서 전 좀 더 공부를 많이 하고 다음 롤드컵 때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 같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지금.
아, 예.
네.
아까 사실상 리퀴드가 그냥 깔끔하게 경기를 끝났으면 그럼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니 저는 리퀴드의 그 약간 아쉬운 모습, 그런 모습이 정말 너무 아쉬웠습니다.
<laughs> 자꾸 그 얘기를 하시네요.
리퀴드가 아까 전에 그 네 번째 경기에서는 그게 저점이었고 이번 경기가 고점이라고 보거든요.
네.
이 고점인 모습을 계속 유지하면서 한 8강, 4강까지 쭉쭉 쳐나갔으면 8강까지.
4강까지.
결승까지.
갑자기 8강으로.
결승은 조금 무리인 것 같고요. 한 8강은 좀 대진운이 좋다.
근데 목표를 4강으로 잡아야
대신은
아니, 4강은 제가 한번 가봐서 아는데,
그래도.
네.
네.
북미 팀으로 가봐서 아는데 대진운 많이 좋아야 합니다.
네.
<laughs>
계속해서 옛날 얘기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시간이 이렇게 흐른 게.
아, 그런가요?
예전에는 어쨌든 김배인 해설보다도 더 어릴 때 만났으니까 훨씬 어릴 때 처음 만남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지금도 기억하거든요. 첫 만남이.
네.
클템 형이시죠? 말 편하게 할게요. <laughs> 그래서 형 뭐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이러면서 그때 되게 쿨했던 게 기억나거든요.
네. 왜 미국 갔는지 알겠네.
대장부 같은 무슨 뭐 삼국지 도원결의하는 줄 알았어요. 약간 그 캐릭터가.
느낌 좋네요. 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저는 이게 약간 기억이 약간 왜곡됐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제 기억에는
아, 잘못됐다는 얘기까지는 안 하는군요. 뭐 대강은 알겠습니다.
그게 저도 나쁘단 얘기가 아니었어요.
네.
형 말 편하게 해도 되죠?
네. 그래서 그걸 발판으로 해서 이제 북미까지 진출한 거니까.
네.
네. 인터뷰가 준비가 됐네요. 젠슨 선수가 어떤 얘기를 했을지 인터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나보시죠.
감독님이 코치님이 또 이제 객원 해설 중인데 계속해서 칭찬을 엄청나게 날리고 뭐 천재형 mid laner다, 비역슨보다 더 잘한다, 뭐 북챔이다라는 엄청난 칭찬을 날려주셨는데 이제 또 답 편지는 없는지 여쭤보겠습니다.
Oh, he shouldn't have said that. He's gonna get a lot of haters for that. But oh, that's interesting that he's casting. I hope everything is going well for him because yeah, I really like Rapid Star. So I hope you're enjoying your time on Cloud9 and enjoying the broadcast.
조금 위험한 발언을 한 것 같아서 조금 많은 폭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데요. 그 이제 그런 농담을 제쳐두고 우선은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 래피드 스타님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젠슨 선수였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넘어가는 때 몇 가지 말은 좀 커트가 됐군요. <laughs> 네. 아, 뛰어난 편집이었습니다.
예, 저한테는 약간 disgusting하다는 그 말이 좀 들리긴 했는데 그 말을 잘 이렇게 넘겨주셔서 전 개인적으로 감사하네요.
네.
<laughs>
되게 초월 번역을 하시네요.
Oh, he shouldn't have said that. He's gonna get a lot of haters for that. But oh, that's interesting that he's casting. I hope everything is going well for him because yeah, I really like Rapid Star. So I hope you're enjoying your time on Cloud9 and enjoying the broadcast. Oh, that's interesting that he's casting.
자, 그래서 오늘 모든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까지 이어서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tiebreaker 두 개의 경기가 있었죠.
맞습니다. 이렇게 최종 순위가 결정이 되면서 한쪽에 유럽 팀이 다 몰렸어요. 예, UOL이 기다리고 있고 슈퍼매시브 매드 라이언즈가 붙고.
자, 오늘까지 play-in 그룹 스테이지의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내일 돌아올 너 스테이지에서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